안녕하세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 최지혁입니다. 오늘 발표할 연구 내용은 버려지는 바이오매스 찌, 어, 커피 찌꺼기를 이용하여 어, 환경 친화적이고 부가가치가 높은 슈퍼캐패시터용 고기능성 활성탄을 제조하는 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최지혁이고 자원활용연구센터에서 책임연구원으로서 현재 자원활용 연구를 기반으로 에너지 소재 및 기능성 나노 소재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술 내용은 제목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커피 찌꺼기를 이용하여 활성탄을 제조하고 이를 슈퍼캐패시터 전극으로 적용하는 연구입니다. 이는 버려지는 폐기물의 자원화 그리고 고부가가치화를 이뤄낼 수 있는 연구 주제이고, 산업적으로도 최근 탄소 중립과 친환경 중심의 에너지 전환 정책에 따라 바이오매스의 재활용에 대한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부가가치가 높은 이 고품위 활성탄은 대부분 수입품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활성탄 제조 응용 분야의 개발로, 어, 개발로 전환된다면 관련 산업의 육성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조된 활성탄은 슈퍼캐패시터의 전극 소재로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따라서 슈퍼캐패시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최근 에너지 정책 시나리오를 보면 풍력이나 태양광과 같은 신재생 에너지원으로부터 생성되는 에너지를 슈퍼캐패시터나 배터리에 저장하게 됩니다. 아, 배터리와는 다르게 이 슈퍼캐패시터는 충방전 속도가 빠르고 고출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어, 낮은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 저희가 제조된 활성탄은 다음과 같이 아래 나와, 아래 그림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높은 비표면적 그리고 표면 기능기를 함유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어, 전극으로 제조했을 때 전극 내에 높은 이온 침투성을 가지기 위해서 낮은 저항을 어, 가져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기반으로 커피로부터 활성탄 소재를 제조하는 기술에 대해서 간략하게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내로 보면 한 해 십만 톤 이상의 커피 찌꺼기가 발생되며 이 커피 찌꺼기의 대부분은 섬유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가 쉽게 활성탄으로 제조가 가능합니다. 어, 활성탄 제조를 위해서 다양한 방법이 제시되고 있지만 아, 저희는 이런 탄소화와 또 활성화 공정을 단일화하고 이때 활성화에 사용되는 이 케이오에이치의 배합비와 그리고 처리 조건을 최적화해서 높은 비표면적과 그리고 표면 기능, 어, 기를 가지고 있는 고품위의 활성탄을 제조하는 공정 조건을, 어, 확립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어, 수퍼커패시터 전극 내에 저항을 낮추기 위해서 기존에 사용하는, 어, 사용되던 이 폴리머 바인더를 이 그래핀 바인더로 대체하고 이를 잉크화시켜, 어, 이 활성탄 잉크를 대량으로 제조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확립할, 확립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조된 활성탄은 이 슈퍼캐패시터에 적용함으로써 그 응용 가능성을 평가할 수 있었습니다. 어, 결과를 보시면 제조된 활성탄의 경우는 어, 이천에서 약 삼천오백까지의 높은 비표면적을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표면에는 질소와 황 같은 원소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그래핀 바인더를 사용함으로써 기존에 사용되는 폴리머 바인더를 사용했을 때보다 활성탄 전극 내의 저항을 낮추고 이온 확산, 확산을 효과적으로 유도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어, 제조되는 활성탄의 비표면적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높은 전하 축적량을 보임을, 어, 어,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술의 특 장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제조한 이 커피 활성탄의 경우는, 어, 상용화된 활성탄으로 제조된 이 수퍼커패시터 전극에 대비 약 두 배에서 세 배 정도의 높은 에너지 밀도를 보임을 확인했습니다. 어, 이는 높은 비표면적과 그 표면 기능기의 역할에, 어, 인해서 이제 그렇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뿐만 아니라 전극 내의 저항이 낮아짐으로써 저희가, 어, 상용화 수준의 높은 활물질을 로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상용화 수준에서 저희가 우수한 특성을 확인하고 저희가, 어, 이렇게 특성을 확인하고 안정된, 어, 특성을 보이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어, 활성탄 제조 전처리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커피 오일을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할 수 있어 커피 찌꺼기를 거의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순환 기술 개발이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이런 연구는 폐자원의 고부가 가치와 그리고 재활용 기술의 인식 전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적용 분야는 저희가 제조된 활성탄의 경우는 우선 수퍼커패시터 전극으로 적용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기존의 슈퍼캐패시터와는 달리 더 높은 에너지 밀도를 목표로 연구되고 있는, 어, 하이브리드 슈퍼캐패시터의 적용이 가능함을 저희가 실험적으로, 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높은, 어, 이 제조된 활성탄의 높은 비표면적은 이제 수질과 또 대기의 유해 물질을 제거하는 흡착 소재 또는 필터로서 적용이 가능할 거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매스를 이용해서 활성탄을 제조하는 공정은 대부분 다음과 같습니다. 이 공정 내에서 공정 조건을 최적화하고 단일화함으로써 상대적으로 공정 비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표면 기능기를 형성시키기 위해서 추가적인 공정이 필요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그래핀 바인더를 제조하고 저희가 적용함으로써 어, 활성탄의 활용을 수퍼커패시터 전극으로서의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공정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어, 아래 이 테이블을 보시면 기존에 제시된 다양한 종류의 바이오매스 활성탄의 활성탄과 비교해서 높은 비표면적을 보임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그리고 에너지 밀도 역시 우수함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커피 소비는 증가하고 있고, 이에 따라 커피 부산물의 찌꺼기 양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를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팔조 원 넘게 이제 시장 규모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사용된 원두의 약 구십팔에서 구십구 퍼센트가 커피 찌꺼기로 배출되고, 또한 계절에 따른 발생량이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런 폐자원의 안정된 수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capacitor는 최근에 어, 전기 자동차 그리고 철도를 포함한 대중교통 그리고 공유 모빌리티 산업 발전에, 어, 발전이 증가함에 따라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십오억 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활성탄 역시 이 글로벌 시장에서 환경 분야 그리고 에너지 산업을 포함해서 약 이천이십사 년까지 약 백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슈퍼캐패시터에는 다양한, 어, 탄소 소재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활성탄의 경우는 이 제조 단가가 가장 낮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산업적으로, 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고, 어, 실제적으로는 이 상용화된 수퍼커패시터 전극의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이 활성탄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현재 활성탄과 그래핀을 포함한, 어, 다양한 탄소 소재를 이용한 수퍼커패시터 또 배터리 소자에 적용한 연구를, 연구에 대한 특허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활성탄을 다, 어, 다양한 에너지 소자에 적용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을 보유할 수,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